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진태산입니다. 7월 2일 리커창 전 중국 총리의 화장을 하루 앞둔 저녁 베이징 시민들이 빠바오산 인근에 모였습니다. 경찰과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주변을 감시하고 있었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길가에 서서 리커창을 배웅하기 위해 빠바오산 장례식장으로 들어오는 리커창의 영구차를 지켜보았습니다. TVBS 뉴스 기자는 현장에 있던 사람들에게 장례식장으로 꽃을 보낼 수 있는지 물었는데 한 남자가 안 됩니다. 심지어 몸에 흰 꽃을 달 수조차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라이브 영상에는 한 여성이 남성 두 명에 의해 끌려가는 모습도 담겼는데 여성이 소리를 지르려는 듯했지만 두 남성은 그녀의 입을 꼭 막아버렸습니다. 그 뒤로 두 명의 남자가 뒤따라붙어 여자를 제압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사복 차림이었는데 그중 한 명은 옷깃에 달린 소형 마이크를 끌어당겨 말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당국이 현장에 배치한 비밀 안정 유지 요원으로 추정됩니다. 다수의 인터넷 영상에 따르면 이날 베이징시는 마치 대단한 적과 맞닥뜨린 것처럼 벌벌 떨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일부 민감한 지역에서는 제복을 입은 요원들이 6m마다 한 명 배치되었고 검은 옷을 입은 수많은 사람이 사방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시민들이 리커창을 배웅하는 장소에서는 안정 유지 요원들이 특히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1월 2일 리커창의 작별식에는 시진핑 등 중공상무위원 7명과 한정현 부주석 등 고위지도자 8명만이 참석했습니다. 후진타오 등 전 상무위원들은 화환만 보냈습니다. 외부 세계에서는 시진핑이 리커창의 아내 청홍에 조문하는 것에 대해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부 네티즌들은 청홍 교수가 너무 불쾌한지 시진핑을 보고 얼굴을 돌렸다. 일부 네티즌들은 리창의 악수만이 가장 성의가 있었다. 아마도 그가 자신의 미래를 보고 공감했기 때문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이샤 전 중공 당교 교장은 X 플랫폼에 리커창을 화장하면 문제가 사라질까? 아니다. 길가에서 영구차를 바라보는 사람들을 봐라. 검은 옷의 깡패들에게 입막음 당하고 강제로 끌려간 여자를 봐라. 눈꺼풀을 내려 청홍과 눈을 마주치려 하지 않은 시진핑의 얼굴을 봐라. 청홍 교수의 비통한 얼굴과 시진핑에게 극도로 차가운 눈빛을 보낸 것을 보면 모두가 이 문제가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 것이다. 앞으로 누가 책임을 지게 될지 두고 봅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